연장 손톱 하고 다니더라고요. 연장 손톱 시리즈입니다. 자고 싶다 이 말이야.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요렇게 예쁘다고 해주십시오. 여긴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손톱을 바꾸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주말마다 셀프네일로 손톱 연장하고 아트하는 재미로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의 작품 포트폴리오도 더욱 늘어나고 있지요. 요 판이 새로 생긴 아트판인데요. 얘네는 지지난주까지 제 손톱에 달려있던 거고, 요거는 잠 안 올 때 그냥 후다닥 해본 거고, 그래서 파츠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달려있진 않아요. 무지개 그라데이션 연습한 거고, 스벅 커피 네일 꽤 그럴싸하지 않나요? <laughs> 전 그럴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네일이 바로 얘네입니다. 지난주까지 제 손톱에 붙어있던 애들인데요. 요즘 연예인들 보면은 여성 래퍼들도 그렇고 연장 손톱 하고 다니더라고요. 일반인들도 연장 손톱을 즐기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원의 셀프 네일 아트 연장 손톱 시리즈입니다. 이번 첫 회는 요즘 가장 핫하고
가장 빠르고 가장 간단하다는.
팁으로 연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네일이 팁으로 연장하고 그 위에다가 아트를 한 애들이에요. 요거를 장착하는 모습 지금부터 같이 가보시죠. 고고싱! 요게 이번 아트를 하기 전 네일입니다. 얘를 먼저 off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요 아트가 예쁘다면은 좋아요 한 번만 선입금 해주십시오. 저는 일주일마다 네일을 바꾸고 싶어서 peel-off base랑 영양제로 지속력을 똥망을 만들어 놓고선 네일을 하기 때문에 peel-off 베이스 리무버를 사용해서 이렇게 호록호록 벗겨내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 손톱에 했던 네일을 날려가고, 이 peel-off base가 약간 오일기가 있어요. 그걸 알코올로 싹싹 닦아줍니다. 매일매일 네일아트 연습을 하다 보니까 막 알코올, 아세톤 이런 게 피부에 닿아서 그런지 손 피부가 되게 많이 상했어요. 핸드크림을 첩첩첩 바르고 손에 묻지 않도록 장갑도 껴준 상태에서 젤 클리너로 깨끗하게 닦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팁이 된 요것들을 아트판에다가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스러미를 예쁘게 깎아서 착착착 붙여줍니다. 요렇게 이달의 아트 완성입니다. 예쁘죠? 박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손톱을 일반 매니큐어 지우는 아세톤을 사용해서 닦아줍니다. 푸셔랑 니퍼 소독을 해준 다음에 새로운 아트의 시작은 뭐다? 큐티클 정리다. 하지만 저는 매주 아트를 바꾸기도 하고 큐티클 정리를 너무 빡세게 하진 않습니다. 슬슬 푸셔로 밀리는 만큼만 밀려내고 손 피부에 자극될까봐 밀린 큐티클의 반 정도만 니퍼로 살살 찔끔찔끔씩 잘라줍니다. 일주일 사이에 꽤 많이 손톱이 길어 나왔어요. 요것도 파일링해서 짧게 잘라주고요. 요게 저의 네일 지속력 똥망의 원인이자 매주 젤네일 아트를 바꿔도 그나마 손톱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네일 영양제입니다. 요거를 먼저 발라놓고 이건 한 삼십 초 기다리면 금방 말라요. 손톱 가운데에만 peel-off base 젤을 발라줍니다. 한번 경화시키면은 바로 그 위에 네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 사용할 팁은 사라센에서 새로 사본 팁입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제가 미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손가락에 맞춰서 맞는 사이즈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어요. 번호대로 이렇게 팁들을 꺼내두고, 대체로 이런 연장용 팁이 나올 때 좀 짧은 아몬드형 이런 것보다는 스틸레토형 이렇게 나온 팁들이 좀 더 커브가 강하게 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커브가 강한 제 손톱에는 스틸레토만큼 길게 나온 팁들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좀 꾸덕한 베이스 젤이 이렇게 있는데
어느 젤로 붙일까요?
필소굿이 당첨됐습니다. 그럼 요걸로 젤네일 연장을 해볼게요. 필소굿은 좀 점도가 꾸덕꾸덕하게 있는 베이스 젤인데요. 원래 이 다이아미 브랜드에서 추천하는 사용 방법은 내 손톱에도 필소굿을 one coat 바르고 굳히지 않은 상태에서 인조 손톱에도 one coat 바르고서는 붙여서 구워주세요 인데, 저는 내 손톱에 바르고 나서 이렇게 경화를 한번 시키는 게 좀 더 작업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손에 전체적으로 필소굿 다 바르고 한번 경화시켜준 다음에 다른 한 손도 필소굿을 다 발라줍니다. 경화시키고요. 이제 팁을 어떻게 붙일까 각을 재는데요. 옆에서 보실 때 제 손톱이 꽤 굴곡이 격한 편이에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웬만한 팁들이 완벽하게 이 굴곡이 맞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팁을 뿌리부터 쫙 붙이지 않고 내 손톱의 가장 높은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붙여주면은 공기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고 적절히 팁 연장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꼭꼭 눌러주기만 해도 공기가 안 들어가서 그냥 가경화 없이 바로 램프에 들어가서 경화를 시켜도 됐어요. 검지가 가장 이 커브가 심한 곳이거든요. 여기도 내 손톱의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붙여서 들뜸 없이 이렇게 쭈압. 요거는 좀 각큐어가 필요했군요. 큐어 펜으로 샤샤샥 한 다음에 램프에 들어가고 다른 손톱도 동일한 방법으로 다 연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장만으로 마녀 손톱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길죠? 요것만으로도 예쁘지 않나요? 하지만 요 상태에서는 보시면 팁이랑 내 손톱과의 단차가 생기죠? 요것도 메꿔줘야 되고, 무엇보다 이 길이로 저는 일상생활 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조정을 들어가겠습니다. 이대로 팁 모양을 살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여기 안쪽에 번호 쓰여진 게 좀 신경 쓰일 수 있잖아요. 베이스 젤이나 뭐 투명한 젤 아무거나 이렇게 사사삭 발라주면은 번호 써있던 거랑 에칭이 투명하게 사라집니다. 일상생활하기에 그렇게 불편하지 않겠다 싶은 정도의 길이로 다듬고 모양도 정리해 줄 겁니다. 팁 커터로 큰 길이부터 다듬어 주고요. 양손가락 길이 봐가면서 맞춰서 길이를 잘라줍니다. 네모네모해진 양 사이드를 다시 한번 스틸레토 모양에 가깝게 잘라줍니다. 백 그릿 정도의 인조손톱용 파일로 살살살 다듬어주면은 이미 커팅을 대략적인 모양을 잡아서 해줬기 때문에 파일링에는 상대적으로 시간이 좀 덜 들게 됩니다. 가루가루 나온 거는 착착착 접어서 정리하고요. 손톱에도 파일링한 가루가 남았으니까 이것도 손 소독제나 젤 클리너를 이용해 닦아줍니다. 그리고 내 손톱과 팁을 붙인 사이의 단차를 다시 한번 다이아미 필소굿 베이스 젤을 이용해서 메꿔줄게요.
이게 워낙 꾸덕꾸덕한 젤이기 때문에 뿌리 부분에다가 좀 듬뿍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단차가 상당히 잘 메꿔집니다. 사실 이 필소급 베이스로 단차를 메꿔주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하지만 다른 오버레이 방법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이 다이아미의 오버젤을 사용해서 오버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요게 앞만 개떡같이 발라도 평탄하게 매끈하게 top gel을 안 발라도 반딱반딱하게 마무리되는 요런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요 다이아미 오버젤은 컬러가 들어있는 애들밖에 안 나옵니다. 투명한 sculpture 젤로도 한번 오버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얘도 점도가 있는 젤이기 때문에 단차 있는 데다가 살살살 듬뿍듬뿍 펴발라주고 그 이후로는 팁 있는 데까지 끌어와서 전체적으로 쫙 한번 발라준다. 그러면 단차도 어느 정도 완만하게 메꿔진다. 역시 폴리시 타입이 브러쉬를 안 닦아도 되고 바르기 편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미경화 젤을 젤 클리너로 한번 닦아준 다음에 손톱 안쪽에 미경화 젤이 남지 않는 top gel을 이렇게 발라주면은 일단 손톱 안쪽에서의 내 손톱과 팁과의 단차를 줄여서 좀 더 유지가 오래 될 수 있게 하기도 하고요. 틈새로 먼지나 물 같은 이물질이 끼이거나 들어가는 것도 좀 막아집니다. 이렇게 손톱 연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예쁘죠? 아주 표면이 매끈매끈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컬러를 한번 올려줄게요. 이번에 새로 산 다이아미의 테라쪼 네일. 오늘 좀 다이아미 제품을 많이 쓰긴 했네요. 테라쪼 네일 노란색을 발라주겠습니다. 이게 one coat만 하면 조금 부족해서 two coat을 한 손에 전체적으로 해줬어요. 왼손에는 테라쪼 네일의 하늘색을 two coat 해줬습니다. 컬러젤을 two coat 해준 상태에서 matte top gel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버리겠습니다. 왜냐면은 난 이미 손톱 연장을 하는 데만 해도 상당한 시간을 써버려가지고 나의 집중력은 이미 흐트러져 버렸고 나는 자고 싶다 이 말이야. 큐티클 오일까지 이렇게 손톱 안쪽에도 싹싹싹 발라줘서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날이 되어서 이제 이 위에다가 아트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떤 파츠를 올려볼까? 즐거운 고민이 시작됩니다. 노란색 바탕 위에는 하늘색 파츠들을 올리고 하늘색 바탕 위에는 노란 파츠가 메인이 되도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희 파츠 서랍에서 파츠들을 꺼내가지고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요렇게 한번 맞춰본 다음에 각각 왼손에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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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른손에는 요렇게 요렇게 파츠를 올려볼게요. 일단 하룻밤이 지났으니까 손톱도 다시 한번 젤 클리너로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V컷 파츠들이라서 폴리젤을 진주할 만하게 올려준 다음에 손으로 그냥 쩍쩍 붙이고 적절히 위치를 잡고 중간중간 삐져나온 폴리젤은 붓으로 살살살 뭐 닦아내든 뭐 밀어내든 해줍니다. 팬 큐어로 가 고정을 살짝 시켜준 다음에 뒤집어가면서 램프에서 구워줍니다. 파츠 세 개만 올리기엔 조금 심심해서 플랫 파츠도 이런 통젤을 이용해서 붙여줬습니다. 이런 조그마한 파츠들은 젤로 붙이게 되면은 램프에 들어가는 도중에 혹은 램프 안에서 미끄러져서 내가 원하던 위치가 아닌 곳에 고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팬 큐어로 가큐어를 해준 다음에 램프에 들어갑니다. 파츠와 손톱의 단차를 유광 볼륨 top gel을 이용해서 좀 메워줬습니다. 볼륨 있게 마무리되는 top gel이라서 테라쪼 느낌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matte top gel을 발라줄게요.
좀 세세한 작업이 필요한 부분에는 세필로 matte top gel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요즘 핫한 팁으로 연장한 다음에 또 요즘 신상인 테라쪼 네일을 바른 다음에 또 온갖 파츠들을 잔뜩 올린 저의 셀프 네일이 완성됐습니다. 예쁘다고 해주십시오. 그리고 예쁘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십시오. 손톱 연장하는데 되게 여러 가지 재료와 방법이 있잖아요. 이번에 보여드린 팁 연장도 있고 아크릴 연장, 실크 오버레이,
반팁, 프렌치 팁 연장도 있고.
심지어 휴지 갖고 연장하는 방법도 있고 요새는 유리섬유 뭐 이런 걸로 연장하는 방법도 있는데 한 영상에 모아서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러려면은 손톱 하나만 띡 연장 끝났습니다 하는 건 진짜 금방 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크리에이터 영상에 기대하는 것은 나를 대신해서 저 크리에이터가 해주는 것일 텐데 한 개만 보여드리는 것보다 열 개 다 하는 시간, 그 노력이 얼마나 드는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리얼하게 느낄 것 같아서 손가락 열 개 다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다 보니 촬영 시간이 엄청나게 <laughs> 늘어버렸습니다. 여러 가지 재료를 한 영상에서 보여드리려면은 두 시간짜리 영화가 돼버리겠다 싶어서 연장 방법 하나하나씩 시리즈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